그래서 봉자 잘 걷는데 약간 어, 좀 뻣뻣하게 걸어요.
네. 네.
무릎을 약간 무릎을 편 상태에서
음, 네.
지금이 그거예요. 봐봐요. 지금 이 각도가 선생님 보시기에 어떤 것 같아요? 이거 너무 사람 각도.
네.
그러니까 이 각도가 거의 백육십 도 정도 되더라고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나요?
네, 네.
이게 원래 강아지는 백사십 도여야 돼요. 그럼 무슨 말이냐면 요, 요게 정상이에요.
아, 예.
요게.
아,
이게 좀 더 이렇게 후, 이렇게 뒤로 빠져야 돼요.
네.
근데 약간 뻣뻣한 거예요. 그 얘기는 여기 근육이 뻣뻣하니까 이게 당겨지고 있는 거예요.
네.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시나요?
네네.
여기 근육이 짧아지고 여기 근육이 tightening하면 이 근육이 하는 역할이 무릎을 펴거든요.
네. 네.
그럼 얘네가 약간 수축된 상태로 유지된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강아지 무릎이 이렇게 펴진 상태로 유지돼요. 요, 요, 요게 정상인데 요게 지금 백사십 도 정도라고 하면 요게 아니라 이렇게.
네. 네.
그럼 지금 병, 병원에서 긴장해서 그런 게 아니라 이게 지금 사랑하는 형이랑 있는데도 이러잖아요.
음, 네. 네.
지금 이, 이 상태에서 계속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걸을 때도 이렇게 걸어요. 그래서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네.
그래서 여기가 대퇴사두근이거든요. 사두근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 여기, 여기인데 이 근육들을 좀 이완시켜주면 약간 무릎이 이렇게 굽힌 상태가 될 수가 있고 또 굽힌 상태를 유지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음, 네.
그래서 유연성을 늘리는 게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물론 그냥 이렇게 살아도 이, 삼 년 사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는데 우리가 열 살 넘어서도 뛰어다니는 게 목표다 그러면 사람으로 따지면 정상 범위라고 알려진 대로 사는 게 더 좋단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무릎을 약간은 굽혀야 되는데 뻣뻣하죠, 지금 여기가.
네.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이렇게 온찜질 같은 걸 준비해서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온찜질이요?
네, 온찜질.
네.
그러니까 전자레인지에 일 분이나 일 분 삼십 초 돌리시고 쓰리엠 온찜질이라고 검색하면 나와요.
네. 네네.
육천 원짜리가 오천 원짜리가 작은 거, 만 이천 원짜리가 큰 거. 그거를 이렇게 일 분, 일 분 삼십 초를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일 분에서 일 분 삼십 초 먼저 손목에 한번 해보시고 그게 적당한 온도면, 그러니까 보호자님한테 뜨거우면 아이한테 당연히 뜨거워요.
네. 네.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퇴사두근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대퇴사두근이니까 이쪽을 이렇게 삼백육십 도 돌린다.
네. 네.
그런 걸 하는 거예요. 원래는 십 분인데 한 일, 이 분이라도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은 전체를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롤링, 쭈물쭈물 이런 건 약간 싫어하지 않을 정도로 그냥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한 일, 이 분, 이, 삼 분으로 웜업을 해주셨으면 그 다음에 여기 죄송한데 여기 손 한 번만 줘보세요.
네.
실례할게요. 여기서 엄지 검지로 터치를 지금 악수할 때 십 퍼센트, 악수할 때 십 퍼센트 거의 터치만 했어요.
네. 네.
여기서 십 퍼센트 더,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때 지금 눈이 아이 다리랑 얼굴이랑 이런 걸 봐야 돼요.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어, 지금 보여죠?
네.
지금 다리를, 몸을 긴장했죠? 자세를 바꿨죠? 반응, 말을 한 거예요. 그만하지, 이렇게.
네.
오케이, 그럼 이 강도로만 삼십 초 하시거나 이 강도보다 약간 약한 걸로 삼십 초.
네. 네.
그러니까 어떤 강도가 봉자한테 가장 맞는지는 제가 아니라 보호자분이 아셔야죠.
네.
이제 가운데로 맞는데 여기서 하지 말아야 될 실수는 잠깐 실례하면 요거예요, 요거.
음.
그러니까 여기 뼈가 있으면 뼈 위에 있는 이 여러 가지 이것도 근육의 그룹이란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만지겠다는 거예요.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나요?
네.
이, 여기 아시고 이 근육 전체를 만지겠다.
네. 네.
왜냐면 대퇴사두근이니까 네 개가 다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럼 여기서 똑같아요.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또 아까의 반응성을 보는 거예요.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어, 지금 약간 힘들어하는 거예요. 이게 칠십 퍼센트. 어, 이, 어, 이렇게 다리를 움직이고 이렇게 앉았죠.
네.
그러면 육십 퍼센트나 오십 퍼센트 정도 아까 그 강도로 또 삼십 초를 해주는 거였어요.
네.
되게 매너 있죠. 미안해. <laughs> 자꾸 무시해서. 무시하는 게 아니고 우리 안 아프게 해주려고 하는 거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밑에 단계. 무슨 말인지 알아요? 아까는 여기였고요.
네.
그 다음 여기였고 이번엔 더 밑으로 왔습니다.
네.
똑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삼십 초 그렇게 세 번 정도 하시면 여기가 근육이 조금 더 유연해질 거 아니에요?
네.
그 다음에 대퇴사두근이 하는 역할은 무릎을 펴요. 그러니까 지금 아이가 지금 무릎이 많이 펴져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무릎을 굽힐까를 생각하셔야 되고요.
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얘네가 고관절을 굽히거든요.
네.
반대로 하는 거예요. 얘네가 무릎을 핀다라고 했으니까 무릎을 굽히고, 그 다음에 무릎 고관절을 굽히니까 고관절을 펴고.
네.
그러면 좀 어려운 자세인데요. 이, 이 상태를 만드는 거예요. 이 상태를.
네.
이걸 사실 누워서 하면 조금 더 편한데 이, 이 상태, 이 상태로 할 수 있는 범위까지 가서 버티는 거예요.
네.
지금 나이가 어리니까 이렇게 재활하는 거예요. 아직은 다섯 살이니까.
네.
열 살 정도 되면 이런 자세는 누워서 그냥 하셔야 돼요. 여기서의 포인트는 지금처럼 허리가 펴져 있어야 되고, 이렇게 하게 되면, 계속 하게 되면 무릎이 이렇게 지금도 그렇지만 좀 굽어져요, 확실히.
네.
그다음, 그 다음에 약간 이런 식으로 무릎이 조금씩 굽어진다는 거예요.
네.
한번 해보세요. 이거 두 번째로 좀 어려운데 눕혀서 한번 볼까요? 잠깐만. 어메이징한 나이야 공자야 너는. 이거 해보세요. 여기를 보호자분. 저는 잘하니까.
네.
그러니까 여기서 포인트는 봐봐요. 이게 굽혀졌을 때 이렇게 되면 안 돼요.
네.
무슨 말씀인지 아시나요? 이거는 아래를 꺾였고 이건 위로 꺾였잖아요.
네.
지면이랑 평행하게 이 상태로 이게 알오엠이거든요.
네.
굽혔다 폈다거든요. 이 상태로 굽히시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나요?
네.
이게, 이건 틀렸다. 지면이랑 평행이 깨졌으니까.
네.
이것도 틀렸다. 지면이랑 평행하게 이 느낌이다.
네.
그러니까 몸에서 가슴이 요만큼이잖아요.
네.
이 공간을 그대로 이 벽을 치면서 펴지고 이 벽을 치면서 굽힌다.
네.
여기서 내려와도 안 되고 벽을 너무 때려도 안 되고. 해보세요.
천천히, 조금 빨라요. 천천히. 항상 약간 젠틀. 어, 지금 딱 이렇게 평행하게 되게 퍼펙트 하신 거예요?
네네.
그럼 이제 무릎은 굽히셨는데 고관절이 굽혀졌잖아요. 고관절도 펴보세요. 그럼. 그렇죠. 잘하시네. 천천히, 이것도 천천히, 천천히. 어떤 느낌이냐면 여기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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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가면서 요거는 요 높이를 생각하셔야 돼요.
네.
요 높이를 생각하면서 천천히 가시는데 되게 일정한 힘으로 천천히, 천천히 가는데 가다 보면 더 이상 안 가지는 힘이 있죠, 지금.
네.
그러면 거기서 딱 멈춰서 요거 더 이상 안 가지거든요.
네.
여기서 막 무리해서 당기는 게 아니라 여기서 머무는 거예요, 십 초를. 네, 칭찬 좀 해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너무 평온하게 잘하는데?
봐봐요. 지금 떨죠?
네.
다리 떠는 거 보이세요, 방금?
네.
사람 필라테스나 피티 받으시면 선생님 잘하실 것 같은데 운동하시면 좀 떨리죠? 뭔 말인지 알죠?
네. 네.
그러면 나 근육 망했다가 아니라 피가 돌기 시작한 거 안 쓰는 근육을 쓰기 시작한 거예요. 이렇게 하면 더 오래 쓴다는 얘기예요. 사람에서 왜 운동할 때 폼 롤러 스트레칭을 옛날하고 다르게 강조하는지 나이 들어서도 행복하려고.
아, 네네. 네.
한번 그러니까 종합해 보면 걸을 때 이게 아니라 이렇게 걷는다.
네.
얘가 tightening 한 거다. 슬개골 수술하고 나서 제일 많은 합병증 중에 하나가 대퇴사두근 tightening인데 전형적인 지금 고관절 행복하긴 한데 많이 써서 과도한 사용이 이거의 원인일 수 있어요.
음, 네.
Overuse.
네.
근데 사실은 역설적으로 다리를 많이 쓰려고 수술한 거라서 저는 많이 쓰길 원해요.
네.
아이가 아무리 많이 써도 슬개골 탈구 재수술할 가능성은 사실 저는 없다라고 약간 보장할 수도 있거든요.
네.
왜냐면 수술 시기 때문에. 근데 이것마저 만약에 교정을 하면 안 그래도 디스크로 고생하는 품종이 얘네가 짧아지면 햄스트링이 짧아지면 허리가 더 굽어지기 때문에 환자 전체로 봤을 때는 이걸 풀어주는 게 확실히 좋아요.
네.
근데 이걸 풀고 안 풀고가 사람도 그렇지만 십 대, 이십 대는 티가 안 날 수도 있어요.
음, 네.
나이 들어도 고생하지 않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온찜질을 삼십 초 하루에 세 번. 만지기만 해도 떨죠.
네.
민감해졌죠. 그거는 뭔가 새롭게 막 피가 돌기 시작한 거예요. 안 도는 거죠. 무슨 말씀인지 선생님 이해 가시죠?
네.
안 쓰던 근육들을 막 쓰기 시작한 거예요. 온찜질을 삼십 초 이런 식으로. 온찜질은 원래는 십 분인데 교과서상으로는 그러니까 십 분 하기 어려우니까 일, 이 분이라도 해라.
네네.
십오 분이 사람한테 한 시간이고 일주일에 한 번 해봤자 삼, 사 주에 한 번 하는 거니까 강아지는 사람이랑 시간이 다르잖아요. 강아지가 백 살 사는 강아지가 슬프게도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십 초라도 엉성하더라도 매일 해라.
네.
야, 삼십 초 온찜질 어떻게 하냐? 그럼 십 초만 하시든가. 야, 온찜질 전자레인지에 언제 데우냐? 그럼 손으로만 하시든가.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네네.
일단 웜업을 하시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우리 세 번 한 삼십 초간 하루 세 번 이렇게 마사지.
네.
너무 잘해.
가능성이 있죠, 지금 이렇게.
네.
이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거를 하시고 삼십 초 하루에 세 번을 하시고, 그 다음에 어, 이걸 아예 스트레칭하기 위해서 무릎을 굽혔고, 다만 여기서 포인트는 지면하고 평행.
네.
그 다음에 이 지면하고 평행 요걸 유지하면서 뒤로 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지 말라는 얘기예요.
네.
이렇게 가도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 상태를 유지하면서 뒤로 가는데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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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더 이상 안 가는 시점이 올 거다. 그럼 거기서 스탑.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 이때 허리가 좀 펴지겠죠.
네.
허리가 더 굽어지는 게 아니라. 그럼 나중에 이 품종 자체가 디스크가 잘 온다라고 했을 때 이런 스트레칭이 돼 있는 아이가 디스크가 왔을 때 더 빠르게 회복한다.
네. 네.
이론적으로는 설명이 되니까 이걸 십에서 십오 초를 버티고 다시 오면 돼요.
예.
그럼 또 떨어요. 이렇게.
예.
지금 햄스트링 떨리는 거 보이세요?
예.
다리 떨리는 거 보이세요? 어, 이러면 우리 아이 관절 큰일 났다가 아니라 사랑으로 짜준 필라테스를 한 거고, 지금 저의 주장이 아니라 교과서에서 나오는 가이드라인이란 말이에요.
네. 네.
십에서 십오 초 뭐 스트레칭을 뭐 하루에 두세 번 정도 한다. 이걸 하고 아이가 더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애기한테 가장 컴플레인은 근데 이게 아니라 사실은 허리거든요. 그래서 다리를 좀 이렇게 펼쳐주고 앞다리 뒷다리 간격을 이렇게 늘린 다음에 여기 만져보세요. 이렇게 만지면 여기 옆구리 근육이 너무 tightening해요.
네.
지금 여기 피부 움직이는 거 보세요. 아까 우리 대퇴사두근 움직이는 것처럼 지금 마-, 말로 했죠. 방금 싫다고.
예.
입 쩝쩝대는 거 지금 calming signal 싫다는 거죠. 네, 여기 지금 피부도 움직이고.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매일매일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삼십 초 정도 이렇게 마사지 해주면 되게 좋아요.
네.
아프지? 얼마나 아플까. 이게 어르신들 오십 대들은 시원하다 그러는데 십 대 친구들한테 하면 되게 싫어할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우리 애기 유치원생, 그러니까 네다섯 살 지능이니까 이걸 되게 좋아할 리가 없어요.
아, 예.
근데 하-, 꼭 원래 하긴 해야 돼.
네.
그래서 허리를 펴고 여기 마사지 하는 거 매일 해라.
아, 예.
근데 마지막으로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는 그냥 옆구리 근육이 있거든요.
네.
여기는 디스크 쪽이거든요.
네.
우리 제일 무서워하는, 우리가 제일 무서워하는 디스크가 이 돌기 있죠.
네.
돌기, 돌기. 이 돌기들 주변으로 여기를 촉진했을 때 아파하면 디스크 일기거든요.
네.
이 부분에서 약간의 통증 반응이 있었으니까 이 손으로 제가 하는 것처럼 배 여기를 받치시고, 아니요, 여기요.
네. 네.
네, 이 부분을 촉진했을 때 아이가 아파하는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여기 검사한 거에서는 뻣뻣한 보행, 그 다음에 양쪽 장늑근 촉진 시 아파한 거, 그 다음에 요추 사 번 근처에 가로가시근 여기 촉진 시 아파한 거.
네.
그래서 목표는 재활은 어, 대퇴사두근의 뻣뻣한 거를 유연성, 그 다음에 장늑근 마사지 삼십 초 하루에 세 번, 요거는 평가 일주일에 한 번.
네. 네.
그래서 더 아파하면 바로 그거를 진료를 받으셔야 되고요.
네.
어, 한 사십 킬로칼로리 정도니까 계란 흰자가 십오니까 계란 흰자 세 개가 사십오니까 흰자를 하루에 세 개까지 먹을 수 있는데, 꼭 흰자를 하루에 세 개 먹는 것보다는 만약에 먹을 거면 아침에 세 개가 아니라 아침, 점심, 저녁이 더 낫고, 어, 가능하면 닭가슴살도 섞는 게 좋아요.
네.
닭가슴살은 이십 그램이 대략 이십 킬로칼로리니까 아침에 닭가슴살 생고기 기준 이십 그램, 삶으면 더 뭐 쭈그러들겠죠.
네.
저녁에는 뭐 그릭 요거트 십 그램에서 이십 그램, 중간에 계란 흰자 한 개, 이 정도가 적당해 보여요. 그냥 제일 좋아 보이긴 해요. 운동을 많이 했을 때 그 정도 기준으로 해서 단백질을 먹이란 거고, 영양제는 따로 안 먹이셔도 되고.
네.